그런 것들을 막 그, 그 절절하게 이해하거나 또는 그런 것들을 받아서 해주거나 뭐 이러는 사람들이 많지가 않은 거예요. 의외, 의외로 이제 의회가. 그래서 아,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이래서 이제 한국여성단체 연합이라고 여성단체들이 조직된 곳이 이제 있는데 그 중앙, 중앙회에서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논의된 게 구십 년대 이제 논의되고 이천 년대 되면서 논의된 게 그런 거였죠. 직접적으로 정치에 들어가서 그 현장 안에서 이야기들을 하고 그런 것들을 좀 나눠내, 바꿔내는 일들을 해야 되겠다. 그렇지 않으면 밖에서 아무리 이렇게 해도 그 안에, 그 안이 변화되지 않으니까 어렵다라는 것들을 얘기하면서 이제 여성 정치 세력화라는 걸 그 이제 하기 시작을 한 거죠.
음, 음,
그래서 들어간 분들이 이제 뭐 한명숙 전 총리님이라든가, 그 다음에 지금 남인순 의원이라든가 뭐 정춘숙 의원이라든가 이런 분들도 그때 당시에 같이 이제 활동을 하시, 하셨고, 그러면서 그 논의들을 하고 그 위에 계셨던 분들이 이제 계속 그 정치에 들어가시고 그 지역에도 그런 일들이 필요하다라고 해서 계속 여성회도 그런 논의들을 했지만, 어, 그렇게 직접적으로 이렇게 딱 선거라는 게 그렇잖아요.
음, 음,
마음먹, 내가 하고 싶다고 해서 딱 들어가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.
아니죠.
그러다 보니까, 어, 그런 준비들은 막 했지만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, 그래, 그런 와중에 제가 이제 이천십사 년에 대표, 수원여성의 대표가 이제 끝나는, 임기가 끝나는 시점이었고, 이천십사 년에 지방선거가 딱 있는 시점이고, 이렇게 되면서 이제 그러면, 어, 해보자, 준비해보자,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지역으로 들어오게 된 거죠.
음.
그래서